반갑습니다. 맑고 향기로운 지혜의 샘입니다. 오늘은 노후에 대한 특별한 주제, 노후에는 혼자가 행복하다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삶의 여정에서 노후는 불가피한 순간 중 하나이지만 혼자인 노후가 행복과 만족으로 가득한 순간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함께 알아가 보려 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주변의 소음과 속삭임에 휩싸여 살아가곤 합니다. 하지만 노후는 자신만의 시간을 찾아내고 마음속에 피어나는 소리에 귀 기울이는 아름다운 시기일 것입니다. 혼자인 노후는 고요함과 함께 자유로움을 안겨줄 것입니다. 혼자인 노후에서는 새로운 모험을 찾고 자아를 발견하는 시간이 펼쳐집니다. 취미와 관심사를 새롭게 찾아내며 자기 자신과의 소통을 통해 더욱 풍요로운 내면 세계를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깨달음을 얻게 될 것입니다. 사회적인 연결은 물론 중요하지만 혼자인 노후에서도 소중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며 행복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독립과 사회적 연결의 균형을 찾아가면서 혼자일지라도 느끼는 안정감과 평화로움이 삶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들 것입니다. 함께 이 아름다운 여정을 떠나봅시다. 어느 날 한 노인이 고요하게 산책을 즐겨하던 중 그에게 한 꼬마가 다가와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왜 항상 혼자 계시나요? 혼자서는 즐거운 일이 없는 것 같아 보여요. 노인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꼬마야, 나는 혼자일 때 가장 행복한 순간을 느낀단다. 꼬마는 궁금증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혼자서 행복할 수 있어요? 노인은 고요한 순간을 만끽하며 말했습니다. 나는 혼자일 때 마음이 가장 평안해져. 소음 없는 이 시간이 내 생각과 마음을 정리하는 데에 좋아. 그리고 나 혼자의 공간에서 새로운 꿈을 꾸기도 하지. 노인의 말에 꼬마는 깊은 생각에 잠겨 있었습니다. 그 순간 혼자인 노후가 외로움이 아니라 새로운 가능성과 평화로움의 시간이 될 수 있다는 깨달음을 주고 있었습니다. 혼자만의 시간은 외로움이 아닌 내적 평안과 새로운 가능성을 품을 수 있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소음 없는 순간은 마음을 정리하고 새로운 꿈을 꾸는 기회로 여겨지며 혼자인 노후가 자아 발견과 성장의 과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한 노인이 작은 마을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오랜 세월 동안 가족과 함께 지냈지만 노후가 되면서 아내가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외로움에 휩싸였지만 그는 시간이 흐름에 따라 자신만의 자유로운 삶을 찾아가기 시작했습니다. 한날 그는 아침 일찍 일어나 해가 떠오르는 풍경을 감상하기로 했습니다. 그의 뒤를 따라오는 것은 무거운 가방 대신 가볍게 챙긴 책 한 권과 물 한 병뿐이었습니다. 그는 자연과 어울려 소소한 행복을 찾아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산책하는 동안 그는 예전에는 할 틈이 없었던 책 한 권을 읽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강가에서 책을 펼치며 시원한 나무 그늘에서 독서에 몰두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끔은 고요한 공간에서 소리내어 웃어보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날, 작은 정원을 만들어 보기로 결심했습니다. 나무와 꽃, 작은 돌들을 꾸며가면서 그의 손길은 마치 자신의 삶을 다시 꾸미는 듯 했습니다. 작은 정원은 그에게 자연과 소통하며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공간이 되어갔습니다. 노인은 혼자인 노후에서 찾은 이런 소소한 순간들이 자유로움을 의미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가족과의 책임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시간을 갖게 된 것은 그에게 뜻깊은 자유의 선물이었습니다. 그는 자연과 함께하며 찾은 이 작은 행복들이 삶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고 혼자인 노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든다는 교훈을 얻었습니다. 자유는 마음에서 비롯된다. 혼자일 때 우리는 진정한 자아를 발견한다. 작은 즐거움들이 큰 자유를 만든다. 가장 큰 행복은 자신과 조화를 이루는 것이다. 자연과 어울림으로써 찾은 평온이 자유의 축복이다. 행복은 가장 작은 것들 속에서도 발견된다. 자유로운 마음은 가장 어려운 시간에도 웃을 수 있다. 혼자인 시간은 내면의 평화를 찾기 위한 소중한 여정이다. 자연과 소통하며 찾은 작은 행복들이 큰 자유의 터전이 된다. 혼자일 때 우리는 진정한 풍요로움을 맛볼 수 있다. 두 번째로, 한 여성이 오랜 시간 동안 회사에서 일한 후 은퇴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자유로움과 함께 찾아온 시간이 어색하게 느껴졌지만 그녀는 자아 발견과 성장의 여정을 시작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한날 그녀는 예전에 꿈꿔왔던 회화에 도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색연필과 종이를 들고 자연에서 영감을 받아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서툴렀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자신만의 예술적인 세계를 창조하며 풍요로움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날, 그녀는 독서에 몰두하기로 했습니다. 자기 자신과의 소통을 통해 내면의 성장을 위한 서점과 도서관을 찾아다니며 다양한 책을 읽었습니다. 이를 통해 그녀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받아들이고 세상에 대한 폭넓은 시각을 얻게 되었습니다. 혼자인 시간을 활용하여 그녀는 개인적인 목표를 세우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 걷기 대회에 참가하여 건강을 챙기거나 지역 사회 봉사활동에 참여하여 자신의 존재가 주변에 도움이 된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활동을 통해 성취감을 느끼며 자신의 가치를 다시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혼자인 노후에서도 자아 발견과 성장이 가능하며 개인적인 목표를 통해 새로운 성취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취미는 우리가 자아를 발견하고 세상을 다시 발견하는 창입니다. 독서는 마음의 다양한 문을 열어주며 그 과정에서 성장이 이루어집니다. 예술은 삶의 미학을 찾아가는 여정이며 그 여정에서 우리는 내면의 풍요로움을 맛볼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과의 대화는 성장의 기회를 제공하며 내면의 목소리를 듣는 것은 더 나은 자아를 찾는 시작입니다. 목표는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를 발견하게 해주며 성취는 삶의 의미를 부여합니다. 걷는 것은 몸과 마음을 치유하며 동시에 목표에 달성하는 행복한 과정입니다. 자발적인 봉사는 우리의 작은 행동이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인식을 안겨줍니다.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성취한 순간 우리는 자신에게 대한 믿음을 쌓게 됩니다. 우리의 가치는 주변에 기여하는 데서 비롯되며 봉사는 그러한 가치를 현실로 만들어줍니다. 성취감은 우리가 목표를 향해 나아가며 찾아낸 가장 귀중한 보상입니다. 세 번째로, 한 노인이 작은 마을에서 혼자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오랜 친구들과의 만남과 이야기를 즐겼지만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레 사회적인 활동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노인은 새로운 균형을 찾아가는 여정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노인은 마을 도서관에서 자주 책을 빌려 읽는 것을 즐겼습니다. 어느 날 그는 독서 모임에 참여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처음에는 낯선 얼굴들 앞에서 말하는 것이 어색했지만 서서히 그는 새로운 친구들과 소중한 대화의 순간을 나누며 사회적인 연결을 더욱 강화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는 지역 봉사단체에 참여하여 자신의 시간과 노력을 주변 사람들에게 기여하고자 했습니다. 독립적으로 살면서도 이러한 소중한 봉사활동을 통해 노인은 사회적인 연결을 유지하면서 자신의 가치를 공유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노인은 동시에 자신만의 시간을 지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정기적인 산책과 마음의 평화를 찾기 위해 혼자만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렇게 균형을 유지하면서 그는 독립과 사회적 연결 사이에서 안정감을 찾아 나갔습니다. 혼자인 노후에서도 사회적 연결과 자신만의 시간을 균형 있게 유지하는 것은 정서적 안정과 신체 건강을 증진시키며 다양한 관점과 경험을 얻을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자아 발견과 만족감을 도모하며 사회적 안전망을 형성하여 언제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줍니다. 이는 고독과 고립을 방지하며 풍요로운 노후 생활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 연결은 삶의 풍요로움을 더하며 혼자일지라도 나눔은 더 큰 행복을 초래한다. 자신의 가치를 주변과 나누며 소중한 인간관계를 통해 우리는 더 풍요로운 삶을 살게 된다. 독립과 연결, 둘 다 필요하다. 우리는 스스로를 발견하고 동시에 다른 이들과 연결되며 성장한다. 사회적 활동은 마음의 노래를 공유하고 독립은 그 노래를 찾는 과정이다. 우리는 혼자 있을 때도 다른 이들과 함께할 때도 완전한 존재이다. 균형은 그 둘 사이에서 찾아진다. 자기 자신과의 대화가 혼자일 때 더 중요하다. 그것은 자신을 이해하고 성장하는 핵심이다. 봉사는 사회적 연결의 가장 아름다운 형태이며 독립은 그 봉사를 통해 더 깊이 이해된다. 사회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도 자신만의 공간을 가지는 것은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 준다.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은 삶의 기쁨을 나누는 것이고 혼자 있는 것은 자신을 찾는 과정이다. 우리는 혼자일 때도 다른 이들과 함께할 때도 완전한 존재이다. 균형은 그 둘 사이에서 찾아진다. 혼자인 노후는 외로움이 아닌 자유와 풍요로움으로 가득한 새로운 시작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혼자일 때 자신만의 시간을 찾아내고 소소한 행복들을 발견하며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혼자인 노후에서 자아를 발견하고 성장하며 독립과 사회적 연결을 균형 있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후에는 자유로움과 함께 다양한 가능성들이 열립니다.
혼자라는 시간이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찾아가고 그 과정에서 느끼는 행복은 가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혼자이지만 느끼는 삶의 풍요로움과 만족감을 통해 더욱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행복한 노후가 여러분 모두에게 찾아오길 간절히 바랍니다. 노후의 문턱에 서서 혼자라는 길을 택했지만 그 길은 나만의 햇살로 가득 찼다. 시간은 자유를 키우며 흐르고 혼자만의 공간은 평온을 안겨주었다. 외로움이 아니라 자유의 노래가 흐르고 노후는 나만의 미소로 가득 찼다. 매일은 작은 축제가 되어 나만의 시간을 즐길 수 있었다. 그림책처럼 펼쳐진 나의 일상. 어느새 나는 혼자라는 특별한 주인공이었다. 새로운 취미를 발견하며 마음속 깊숙한 곳에서 꿈꾸던 것들을 찾았다. 그림 그리며 자아를 발견하고 독서 속에서 세상을 넓혀나갔다. 사회적 연결이 줄어들지만 나만의 소중한 인간관계를 키우며 서로에게는 더 소중한 존재가 되었다. 자유로움과 연결이 공존하는 혼자인 노후의 특별한 세계. 나만의 삶이 나만의 행복으로 물들어 그림 같은 노후가 펼쳐졌다. 혼자인 노후, 그것은 외로움이 아닌 자유와 연결의 아름다운 조화. 나만의 행복을 발견하며 노후는 나만의 이야기로 가득 차 있다. 이상 맑고 향기로운 지혜의 샘이었습니다. 오늘도 혼자임을 즐기세요.